안녕하세요. 김진옥입니다. 오늘은 냉장고 속 짜투리 채소를 이용해서 길거리 토스트 만드는 법 소개합니다. 재료 소개합니다. 토스트는 3개 정도 나오는 양으로 양배추 한 줌 정도 채 썰어 준비하시고요. 양파는 4분의 1개 정도 채 썰어 준비합니다. 당근도 채 썰어서 준비하는데요. 양파와 비슷한 양으로 준비하시면 됩니다. 대파는 총총 썰어 2숟가락 정도 준비하면 됩니다. 채소들은 짜투리 채소들 이용하면 되는데요. 깻잎을 준비하셔도 좋습니다. 없는 재료들은 생략하셔도 좋은데요. 양배추는 꼭 넣어주셔야 됩니다. 계란은 3개, 식빵은 6장이 필요합니다. 치즈와 슬라이스 햄은 넣어주셔도 좋고요. 없으면 생략 가능합니다. 나머지는 자막을 참고하세요. 제일 먼저 미리 썰어 놓은 양배추, 당근, 양파, 대파를 큰 그릇에 담아줍니다. 여기에 계란 3개를 깨트려 주시고요. 설탕 1숟가락을 넣고요. 고운 소금 3분의 1 숟가락 정도 넣어준 후 골고루 섞어 계란 야채 반죽을 만들어줍니다. 빵에 발라줄 소스를 만들어줍니다. 그릇에 마요네즈 2숟가락 듬뿍 넣어주시고요. 케찹 1숟가락 듬뿍 넣어주시고요. 설탕 반 숟가락 정도 넣고 골고루 섞어 소스를 만들어줍니다. 설탕 양은 기호에 맞게 조절하세요. 소스를 빵에 많이 바르시는 분들은 부족할 수 있습니다. 부족하면 나중에 추가로 만들어주세요. 팬에 식용유를 두르시고요. 약불에서 달아오르면 만들어 놓은 계란 야채 반죽을 식빵 크기와 비슷하게 팬에 붙여줍니다. 한쪽 면이 노릇하게 익으면 뒤집어서 노릇하게 붙여줍니다. 계란 야채 반죽을 붙인 후에는 햄을 약불에서 앞뒤면 붙여주세요. 이제 식빵을 구워줍니다. 팬에 버터를 약불에서 녹인 후에 식빵을 노릇하게 약불에서 앞뒤면 구워주는데요. 버터 대신에 마가린을 사용하셔도 됩니다. 구운 식빵을 채반 위에 올려준 후 이제 토스트 마무리합니다. 소스를 구운 식빵의 한쪽 면에 골고루 발라준 후 붙여놓은 계란 야채 부침을 올려주시고요. 구워놓은 햄과 치즈 한 장 올려주시고요. 이제 식빵의 한쪽 면에 소스를 마저 발라준 후 뚜껑을 덮어주면 완성입니다. 길거리 토스트를 홈메이드 토스트로 맛있게 만들어 보시고요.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요. 오늘도 승리하세요.